다시 찍어도 되겠다.
응?
이제 좀
응. 근데 진짜 주인이 없어. 이름이 뭘까? 얘야. <laughs> 얘는 또 뭐야?
둘이 만났겠지.
그래갖고 돌아다니는겨?
어.
<laughs> 근데 어떻게 찾아줘, 얘를? 이리 와봐, 이리 와봐. 그래, 그래. 어, 올라오면 안 돼? <laughs> 오, 간다, 간다. 진짜 갱갑다.
응,
목줄이, 빨간색 목줄이 있다 그랬지.
어, 없어.
없네. 얘가 빨간색 목줄을 대신 차고 있는 거 아니겠지? <laughs> 왜 같이 다니는 애가 빨간색 목줄을 차고 있는 거야?
머리 이거 봐봐, 이거. 여기에 있대.
머리?
여기, 여기. 여기에 점. 아, 하지 마.
점? 어디 봐보자. 너 점 있니?
너 점 있냐?
점이 우리는 뭔지 모르... 어, 근데 뭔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.
찍어보세요. 어, 코 있잖아.
얼굴 한 번만 보여줘. 여기, 여기.
이리 오세요.
아까는 잘 왔는데.
이리 오세요.
<laughs> 대장아, 대장아, 이리 와봐.
대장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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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와봐.
대장아.
일로 이쁘다. 아이고, 이쁘다.
어? 있어, 있어, 있어.
있지? 아닌가?
이 점이 아닌가?
이 점이 아닌가?
<laughs>
모르겠다만서도. 예, 그만해, 그만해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.
진짜, 그래.
음, 음.
응. 알았어, 알았어.
<laughs>
알았어. 여기 있어봐.
아, 그래, 거기 있어봐.
내가 닌지는 모르겠다만서도.
음, 얘가 이 점이 이 점이 아닌가?
좀, 좀 확실히 봐야 돼.
<laughs>
암놈인가 순놈인가 봐야 되는데.
안놈? 순놈?
어, 암놈이래.
안놈? 어떻게 알지?
가자! 호! 아!
<laughs> 그렇게 잡고 있는 거야? <laughs> 이리 와봐.
호!
엄마한테 데려다 줄게.
Let's go!
<laughs> 오예.
어, 예!
와.
잘했다. 아이고, 잘했다.
<laughs>
나 숨 쉬겠다, 나는. 만나면 숨는 거 봐봐, 빨리. 가자.
어떻게 봐?
이렇게 봐야지, 이렇게, 이렇게. 안 보여? 어, 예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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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랬어.
암놈인가? 순놈인가? 이 맞냐? 어, 이거 사진 찍어봐, 여기. 아이고, 착하다. 아이고, 착하다. 오! 이쁘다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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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아이고, 아이고다.
맞나? 여기는, 여기 봐봐.
여기 봐봐. 맞아?
코에 점이
응.
하나밖에 없네.
맛있게 먹는다.